앵커 월드컵 첫 경기를 준비하는 축구대표팀의 현재 가장 중요한 건 몸 관리인데요. 베이스캠프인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심술궂은 날씨와 밤까지 해가 지지 않는 백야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러시아에서 이경재 기자입니다. 기자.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한낮 중심가, 반소매부터 두꺼운 외투까지 시민들의 옷차림이 각양각색입니다. 니키. 타, 학생, 햇볕이 뜨거워서 짧은 옷을 입었어요. 마샤, 학생, 저녁엔 날씨가 추워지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왔죠. 가장 더운 계절인 요즘 평균 기온은 이, 영 도 정도, 하지만 위도가 높은 해양성 기후 탓에 날씨는 하루에도 여러 번 더웠다 추웠다, 맑았다 흐렸다를 반복합니다. 변덕스러운 기후에다 늦은 밤까지 해가 떠 있는 백야 현상도 선수들의 몸 관리를 방해할 수 있는 요인입니다. 지금 이곳 시간이 밤 아홉 시입니다. 열한 시쯤 이 돼야 어둠이 찾아왔다가 새벽 세 시면 다시 환하게 박 맞습니다. 스웨덴과의 첫 경기를 앞두고 대표팀도 선수들 위 몸 관리에 신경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혹시 감기에 걸릴까 공항을 이동할 때는 마스크를 쓰고 숙면을 위해 호텔 방엔 암막을 설치했습니다. 이재성 축구대표 팀 미드필더, 암막 커튼이 있어서 백야를 전혀 느끼지 못했고 충분히 편하게 잤습니다. 훈련 프로그램 에도 일단 컨디션 유지가 먼저입니다. 이곳은 대표팀이 묵는 호텔 옆 숲길입니다. 사 년 전 브라질 월드컵 십육 강 탈락 원인 가운데 하나가 선수들의 몸 관리 실패였습니다. 신태용호가 깊게 되새겨야 할 대목입니다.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와이티엔 이경재 엘케이제이에이 골뱅이 와이티엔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